아, 오늘은 어, 나는 육십 점짜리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려고 하는데요. 제가 교육 전도사 때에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담임 목사님과 전임 부목사님들이 삼 박 사 일간 엠티를 가게 되었는데요. 그 비어있는 기간에 교육 전도사였던 제가 새벽 기도를 맡게 되었습니다. 처음으로 새벽 기도를 인도하려니까 얼마나 떨렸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새벽 기도를 위해서 하루 종일 말씀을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준비한 말씀을 여러 번 읽으면서 새벽 기도회를 준비했어요. 혹시 알람을 듣지 못해서 새벽에 나가지 못하는 것은 아닐까 하는 두려움 때문에 알람을 여러 개 맞춰 놓았어요. 잠을 자는데 긴장이 돼서 잠이 잘 오지 않았습니다. 거의 뜬 눈으로 밤을 새우다시피 하고는 교회에 나가서 새벽 기도를 인도하게 되었어요. 찬송을 부르고 말씀을 봉독했습니다. 그리고 준비한 말씀을 전했습니다. 한참 말씀을 전하는데 충격적인 사건이 벌어졌어요. 갑자기 예배당 뒤편에 있는 문이 팡 하고 열리더니 두 달 전에 결혼한 새댁이 만취 상태로 예배당에 들어오는 것이었습니다. 고래고래 소리를 지르더니 맨 뒷자리에 앉아서 엉엉 울기 시작했어요. 그러면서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 같더라고요. 혀가 완전히 꼬부라진 상태여서 뭐라고 기도하는지 제대로 알아들을 수는 없었습니다. 얼마나 술을 많이 마셨는지 예배당 안에 술 냄새가 진동했어요. 태어나서 처음으로 이런 상황을 경험한 거죠. 그것도 처음 새벽기도 인도하는 때에. 너무나 당황스러워서 설교를 중단하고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가만히 서 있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런 상황 내가 어떻게 해야 되는 것이지? 그때 그 자매를 향해서 제 마음에 정죄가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아니, 어떻게 교회 다니는 사람이 새벽에 술을 마시고 교회 와? 저러고도 진정한 기독교인 맞아? 이게 지금 뭐 하는 거지 이게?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나중에 그 자매가 그날 왜 그랬는지 알게 되었습니다. 결혼한 지 두 달 만에 남편의 외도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너무 충격을 받아서 술을 마시고 자살하려다가 자기도 모르게 교회에 들어오게 되었다는 거예요. 그 당시 너무나도 쉽게 정죄했던 제 자신이 얼마나 부끄러웠는지 모릅니다. 우리 중에 완벽한 사람은 한 명도 없을 거예요. 그리고 완전한 신앙인도 없을 겁니다. 예수님을 믿고 성도가 되었다고 해서 우리가 예수님이 되는 것은 아니에요. 우리 모두는 여전히 주님의 은혜가 필요한 존재인 것입니다. 오늘 시편을 보세요. 오늘 시편은 우리에게 큰 충격을 던져줍니다. 특별히 오늘 시편에는 표제어가 붙어 있는데요. 일 절 바로 위에 있는 표제어를 한번 읽어보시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다윗의 시 인도자를 따라 부르는 노래. 다윗이 밧세바와 동침한 후 선지자 나단이 그에게 왔을 때. 다윗이 지은 시라고 하지요. 그런데 다윗이 언제 이 시를 지었다고 해요? 다윗이 밧세바를 범한 후에 자신의 잘못을 깨닫고 이 시를 지었다고 합니다. 이 시편, 이 시의 이 사건의 배경은 이렇습니다. 이스라엘이 암몬과 한창 전쟁을 할 때였어요. 그때 다윗이 성 위를 거닐고 있었습니다. 성벽 건너편에 보니까 한밤중에 어떤 여자가 목욕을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너무나 예뻐 보였어요. 그래서 신하들에게 명령하여 그 여인을 데려오라고 한 후에 동침하였습니다. 그 여자는 장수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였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생겼어요. 밧세바가 임신을 한 것입니다. 다윗은 자신의 죄를 가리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전장에서 한창 싸우고 있는 우리아를 불렀습니다. 그리고는 이렇게 말을 하죠. 우리아야, 네가 전쟁터에서 얼마나 충성스럽게 나를 위하여 싸우고 있는지 내가 익히 들어 알고 있노라. 내가 너에게 특별 휴가를 주고자 하노니 집에 들어가 쉬거라. 다윗의 의도는 분명하죠. 우리아가 그의 아내 밧세바와 동침하여 생긴 아이가 자신의 아기가 아니라 우리아의 아이라는 것으로 자신의 잘못을 가리려고 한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아가 이런 말을 하죠. 임금님, 지금 제 전우들은 전장터에서 피를 흘리고 싸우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저만 혼자 집에 들어가 편히 잠을 잘 수 있겠습니까? 저는 여기서 임금님을 지키겠습니다. 다윗이 이렇게 말하죠. 그럴 필요 없다. 들어가라. 안 들어가는 거예요. 그 다윗이 술을 먹입니다. 만취가 됐는데도 우리아가 들어가지 않고 버티죠. 다윗이 편지를 씁니다. 총사령관 요압에게 이런 편지를 쓰죠. 요압아, 우리아를 데리고 가장 전쟁이 극렬한 전방으로 가라. 그리고 한참 싸우다가 우리아만 빼놓고 뒤로 싹 빠져라. 요압이 가장 맹렬한 전쟁터로 우리아를 데리고 갑니다. 한창 전쟁이 심할 때에 우리아만 남겨두고 나머지 뒤로 쏙 빠집니다. 우리아가 전사하게 되죠. 이것으로 모든 것이 끝난 줄 알았어요. 그런데 얼마 되지 않아서 나단 선지자가 다윗 왕을 찾아왔습니다. 그러자 다윗이 맨발로 뛰어나가 선지자를 맞이합니다. 선지자님, 어쩐 일로 오셨습니까? 그러자 나단 선지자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임금님, 이 나라에 아주 악독한 놈이 하나 있습니다. 아니, 선지자님이 화나실 정도로 악독한 놈이 있습니까? 그 놈이 누굽니까?
저희 마을에 한 가난한 목동이 있습니다. 이 목동에게는 양이 한 마리가 있는데 이 양을 이 목동이 얼마나 사랑하고 아끼는지 잠을 잘 때도 같이 자고 밥을 먹을 때도 같이 먹으면서 이 양을 아끼고 사랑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옆집에 큰 부자가 있는데요. 그 부잣집에 손님들이 찾아왔습니다. 이 부자가 자기 양을 잡아서 손님을 대접해야 되는데 자기 양을 잡으려니 이 양은 임신해서 안 되겠고 저 양은 너무 튼튼해서 안 되겠고 또 이 양은 너무 잘생겨서 안 되겠습니다. 그래서 억지로 그 가난한 자가 가지고 있었던 그 양 한 마리를 빼앗아 요리하여 자기 손님을 대접해버렸습니다. 다윗이 분개하죠. 이 나라에 그런 악독한 놈이 있단 말입니까? 그 놈이 누굽니까? 말씀해 주십시오. 나단 선지자가 이야기합니다. 바로 왕이십니다. 이 말 한마디에 다윗이 꼬꾸라졌습니다. 신하들이 보는 앞에서 남루한 옷을 입고 있는 선지자 앞에 무릎을 꿇고 사죄합니다. 주님, 제가 잘못했습니다. 주님, 제가 잘못했습니다. 죽여주십시오. 여러분, 너무 충격적이지 않아요? 우리의 영웅 다윗이 이런 죄와 이런 비열한 짓을 했다는 것에 대하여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정말 다윗이면 괜찮은 신앙인 아니었어요? 다윗 자신도 자기 자신이 정말 괜찮은 신앙인, 멋진 신앙인이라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 정말 그럴만하지 않아요? 다윗은 돌멩이 하나로 골리앗과 싸워서 이겼습니다. 자기를 죽이려는 사울왕이 자기를 뒤쫓아왔을 때에 충분히 복수할 수 있었지만 다윗은 복수하지 않았습니다. 어떻게 하나님께서 기름 부으신 하나님의 종을 내가 감히 손을 들어 칠 수 있으랴 하면서 그는 믿음을 지켰습니다. 다윗은 단 한 번도 신앙의 길을 벗어난 적이 없습니다. 그는 정말 멋있는 믿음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이렇게 무너졌습니다. 이때 다윗이 놀라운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것이 뭐예요? 나도 완전한 존재가 아니었구나. 그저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한 그런 인간이었구나 하는 것을 깨닫게 돼요. 그리고 나서 지은 시가 오늘 시편 오십일 편 시였다는 겁니다. 그러면 구체적으로 다윗이 깨달은 것이 뭘까요? 이겁니다. 첫 번째로 모든 인간은 원래부터 불완전한 존재로 태어난다는 거예요. 모든 인간은 원래부터 불완전한 존재로 태어난다. 오 절을 보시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내가 죄악 중에서 출생하였음이요 어머니가 죄 중에서 나를 잉태하였나이다. 인간을 태어날 때부터 죄인으로 태어난다는 거예요. 무슨 말이에요? 모든 인간은 완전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누군가의 도움이 필요한 존재라는 것이죠.
하나님이 아담과 하와를 창조하셨죠. 그런데 하나님이 여자를 창조하실 때에 어떻게 창조하셨어요? 아담의 돕는 배필로 창조하셨어요. 뭐로 창조하셨다고요? 돕는 배필. 이 말을 뒤집으면 무슨 뜻이죠? 아담은 도움이 필요한 존재라는 뜻이에요. 도움이 필요한 존재니까 돕는 배필을 우리 주님께서 창조하신 것이잖아요. 왜 도움이 필요할까요? 아담이 완전하지 않다는 거예요. 신학자들과 창조과학자들이 종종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선악과를 따먹고 아담과 하와가 타락하기 이전의 모습은 어땠을까? 거의 슈퍼 인간이었을 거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병에도 걸리지 않아요? 아주 탁월한 신체적 능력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동물과 식물의 체계를 구별할 수 있을 만큼 탁월한 아이큐, 약 삼천 정도의 아이큐를 가지고 있을 거라고 이야기를 해요. 죄를 지은 적도 없습니다. 그리고 더 놀라운 건 뭐예요? 하나님과 대화할 정도로 영적으로 강력한 능력을 가지고 있는 존재였다는 거예요. 정말 완벽하죠? 그런데 성경은 뭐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이렇게 완벽하게 보여도 그는 돕는 배필이 필요했다는 거예요. 이게 인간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내가 완벽하지 않고 부족한 모습이 있다 하여 절망하거나 스스로 정죄하는 행위를 하지 말아야 되는 것입니다. 오히려 우리는 우리의 연약함을 솔직하게 인정하고 은혜를 구하는 사람이 되어야 하는 것이죠. 그리고 또 하나 있습니다. 뭡니까? 내가 부족한 것처럼 타인도 여전히 부족할 수 있다는 것을 인정해주고 그것을 가리워주고 덮어주고 도와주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목사님들 기도 모임에 참석한 적이 있습니다. 그때 한 목사님이 이런 간증을 하셨어요. 자기는 아무리 생각해도 백 점짜리 목사는 아니고 칠십 점짜리 목사라는 거예요. 성도들은 목사가 완벽하기를 바란다는 것입니다. 설교도 잘해야 되고 찬양도 잘해야 되고 인격도 좋아야 되고 건강해야 되고 겸손해야 되고 영적으로 능력이 있어야 되고 교회도 잘 이끌어야 되고 세상의 지식도 해박해야 되고 또 뭐예요? 성경 지식도 아주 탁월해야 되고 가르치는 능력도 있어야 되고 대인관계도 좋아야 되고 모든 걸 다 갖추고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자기 자신을 보니까 안 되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칠십 점 정도 된다, 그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그 목사님은 대형교회 목사님이고요. 제가 매우 존경하는 목사님이셨습니다. 그런데 그런 그분이 칠십 점짜리라고 하시니까 딱 드는 생각이 나는 육십 점이네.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왜냐하면 그 밑으로 가면 F 학점이거든요. 그는 구원 못 받는 거잖아요. D 학점, 난 육십 점이다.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목사님, 그럼 저는 육십 점짜리인 것 같습니다. 예, 인정하기 싫지만 가만히 생각해보면 저는 고작 육십 점짜리 목사인 것이 분명해요. 아무리 생각해도 D학점 정도 거의 아슬아슬하게 <laughs> 걸치고 있다. 그런 생각이 들어요. 여러분은 지금 겨우 육십 점짜리 목사를 섬기고 있는 거예요. 이 얼마나 큰 불행입니까? 제가 더 열심히 해서 백 점이 되어야 하는데 아무리 노력을 해도 육십 점을 벗어나지 못하고 있으니 이거 정말 미치고 환장할 노릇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중에 야, 왜 우리 목사님은 육십 점밖에 되지 않냐 하면서 실망하시는 분도 있을 거예요. 야, 처음에는 좀 괜찮게 보였는데 시간 지나 보니까 겨우 육십 점이네. 그러면서 아, 왜 사십 점을 못 채우는 거야? 조금만 더 노력하시지. 왜 백 점짜리 목사가 아니야? 이렇게 따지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저도 이것 때문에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왜 나는 성적 향상이 안 될까? 왜 나는 백 점짜리가 안 될까? 나름대로 고민을 많이 했어요. 제가 최근에 깨달은 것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겨우 육십 점만 유지하고 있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로 되고 있는 거다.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만약 여러분 중에 제가 백 점이 아니고 육십 점이기 때문에 실망한 분들이 계세요? 그러면서 제가 여전히 백 점이 되기를 바라십니까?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 백 점 못합니다. 못할 것 같아요. 자신이 없어요. 만약 여러분들 중에 제가 겨우 육십 점이라는 이유 때문에 화나고 섭섭하고 분노하고 실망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면서 왜 백 점이 아니냐고 하면서 뒤에서 수군거리고 집에서 험담을 하고 욕하고 분노하는 분들이 있습니까? 아무리 여러분이 저를 험담하고 욕하고 비아냥거려도 저는 백 점 될 자신이 없어요. 그러므로 저랑 같이 사는 것은 불행한 일이 될 것입니다. 만약 저 때문에 실망을 많이 하신다면 여러분이 생각하시기에 야, 이분은 정말 백 점짜리 목사구나 하는 분을 찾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찾아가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아무리 노력해도 자신이 없습니다. 그러나 제가 비록 육십 점짜리 목사밖에 되지 않지만 그냥 저와 함께 꿈을 꾸는 것이 즐겁고 저와 함께 믿음 생활하는 것이 즐겁고 또 나의 그 연약한 부분을 품어주고 감싸주고 가려줄 마음이 있다면 저와 끝까지 함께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저도 여러분에게 백 점을 바라지 않겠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모두는 다 은혜가 필요한 존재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우리 서로 정죄하지 맙시다. 서로를 보면서 왜 그 정도밖에 되지 않느냐고 수군거리고 뒤에서 뭔가를 꾸미고 말하고 그런 거 하지 말자고. 우리 다 약점이 있는 사람이고 다 부족함이 있는 사람이고 연약함이 있는 사람입니다. 우리 중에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이 없이 구원받을 사람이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은혜가 없이 살아남을 사람이 있겠습니까? 이 강단에서 설교한다고 해도 제가 예수님은 아닙니다. 여전히 기도해야 하는 존재이고 여전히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한 존재인 거예요. 만약 여러분의 눈에 저 집사님의 단점이 보여요? 저 권사님의 부족함이 보입니까? 그러면 그거는 지적하라는 뜻이 아니라 하나님이 그것을 보여주신 이유는 그분의 연약한 부분을 네가 책임지고 감싸주라고 하는 하나님의 뜻이 아니겠습니까? 왜 하나님이 그걸 보게 하셨어요? 지적하라고 보게 하신 게 아니라 감싸주라고 보게 하신 거라고요. 교회가 뭐예요? 부름받은 공동체이잖아요. 왜 한 명씩 신앙생활하지 않고 부름받아 교회로 신앙생활하게 하셨어요? 부족한 부분을 서로 채워주면서 사랑하면서 은혜를 나누라고 우리를 공동체로 부르신 것입니다. 그렇게 부족함을 채워주려고 할 때 지적하지 말고 왜 이렇게 나를 대접하지 않느냐고 공격하지 말고 그렇게 품어줬을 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그런 우리 교회와 그런 여러분에게 더 큰 은혜를 부어주시지 않겠습니까? 그런 은혜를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